여러분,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이 칠 년 동안 다닌 학원에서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졌다면 믿으시겠나요? 머리를 강제로 화살표 모양으로 밀리고 눈썹까지 싹, 그것도 벌이라며 원장이 직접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충격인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예요. 원장은 초사이어인처럼 단련시켜준다며 학생의 중요 부위를 고무줄로 때리고 심지어 다른 학생들에게 바지를 잡으라고 시켰습니다. 표정이 안 좋다, 한숨을 쉬었다. 이런 이유로도 반복된 폭력이 이어졌죠. 아이에게는 장애인 비하 단어가 적힌 종이를 붙여놓고 욕설을 퍼붓고 남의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억지로 먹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장면들을 영상 사진으로 찍어 단톡방에 공유하면서 조롱까지. 그동안 아이는 내가 정말 문제 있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무너지고 있었어요. 심지어 같은 학원에 다니는 누나 여동생까지 피해볼까봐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고소하자 원장은 나 고소하면 고삼 수강생들 시험 망친다며 용서를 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 어떻게 들리시나요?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 어떤 처벌이 가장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꼭 남겨주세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할 사건입니다. 이런 숨겨진 사건들 계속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